어느 나라나 가든지 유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있습니다. 예, 거기가 뭐 까만 옷을 입은 사람들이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 있고 그러는데, 예, 그 까만 모자 쓰고, 예, 그 사람들은 예, 금요일 해질 때, 예, 다시 여섯 시 되면은 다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도 닫을 수밖에 없어요. 손님들이 다니질 않으니까. 그다음에 토요일은 무조건 쉬는 거죠. 근데 유대인들은 회당에 가는데, 예, 기독교인 회당에 안 가니까 그냥 전도 생활하고 가족끼리 시간을 보내고, 주일날은 예, Messianic Jew들은 이제 교회를 가는 거죠. 교회. 우리, 우리랑 똑같이 교회를. 그러니까 그 사람도 어떤 면에서 보면 예, 두 가지를 다 따라 해야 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뭐 공무원 직업이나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직업을 잘 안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는 게 뭐 주식 투자라든지 뭐 이렇게 투자하는, 투자해서 돈 벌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려고 하지, 뭐 이렇게 뭐 어떤 시간 시간 나가는 것은 그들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뭐, 뭐 절기 뭐 일주일 내내 뭐 일하지 말라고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세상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런데도 에, 일하는 수치, 그래서 따져보니까 어, 일 년에 삼분의 일, 한 백 일 이상을 회당에 나가야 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그렇게 하면 직장을 다닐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그 사람들은 투자, 뭐 워렌 버핏이 유대인이고 뭐 빌 게이츠가 유대인이고 다 유대인들이듯이 그들이 뭐 다 보면 투자 쪽으로 이렇게 나가고, 그다음에 자기네들은 출근 안 하고, 어, 그리고 또 절기를 지키고. 근데 저는 이, 이 초막절을 일주일 지켜야 되지만 우리 지키지 못했지만, 초막절을 만약에 지난주일 감사주일을 초막절을 시작하다 보면 오늘은 이제 초막절 마지막 날에 성회라고 만약에 본다면, 그렇게 하진 못했지만 만약에 본다면 감사하더라고요. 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초막절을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신부단장을 잘하게 하시고 초막이 내 자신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초막이 내 자신이고 내 모습을 이렇게 하는, 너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무엇을 가지고 초막을 져라. 그, 그래, 내 모습을 이렇게 단장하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준비해야지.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내년도에 내가 초막절을 또 만날지 안 만날지, 예? 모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오늘 주님을 만날 단장을 잘하게 하옵소서. 오늘 천정에 풀로 엮어서 천정을 얹어놨으니 저 한, 하늘만 바라보게 하시고, 이제는 세상을 다 차단하라. 초막 세상을 차단하라는 거거든요. 가리라는 거거든요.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가족끼리 모여서 예배하라. 가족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내 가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어? 그러면서 쭉 말하고 있네요. 이거 보면은, 어, 한번 보십시다. 먼저 그 이십삼 장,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일곱째 달이 우리나라로서는 시월, 십일월에 끼게 돼 있습니다. 오늘 때는 시월, 오늘 때는 십일월 이렇게 끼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추수감사주일을 십일월 셋째 주 우리나라 농, 농사의 기준으로 했지만 조금 늦습니다. 원래는 시월 달에 유대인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절에 보면 첫날에는 성회로 모여야 돼. 첫날 하루 종일 부흥회를 하라는 거예요. 하루 종일 부흥회. 그 다음에 특히 첫날에는 노동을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육 절에 가서는 이레 동안은 여호와께, 또 이레 동안은 뭐냐? 화제, 이 화제, 즉 하나님 앞에 동물을 가져와서 드리는데 불에 태워서 하나님 앞에 태우는 건 뭐냐면 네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너는 죽었다. 너 자신은 없다. 그렇게 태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덟째 날에는 또, 또 다시 성회로 모여야 돼. 예, 그때도 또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고 거룩한 대회로. 그러니까 이, 예, 이때 되면 이제 유대 땅에 가거나 아니면 저 다른 나라 유대인들이 모여 사는 곳에 가면 이제 초막을 집 옆에 이렇게 짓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제 집을 아예 집을 질 때 천정을 평지붕으로 해가지고 옥상에다 짓단, 짓단 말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이 이렇게 예배하는 거 보면 시간 시간 예배하는데 가족끼리 말이에요. 삥 둘러요. 그리고 손을 잡아요. 그리고 춤을 추는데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이렇게 뚝 삥 둘러서 막 돌아가면서 춤을 춰요. 근데 그 얼굴이 진짜 그 기뻐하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예, 그래서 우리도 예배 드릴 때 막 웃으면서 기뻐하는 걸로 예배 드리면 참 좋겠는데, 예, 저는 사실 좀 기뻐하고 웃는 스타일이고 이게 좀 나이트클럽 춤추는 뭐 이런 스타일이라서 좋은데 여러분들하고 좀 안 맞는 게 여러분들 너무 무거운 것 같아. 예, 그래서 여러분 한국교회 예배는 장례 예배다 이리라 그러잖아요. 무슨 장례식에 온 것 같다 그러는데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예배할 때 막 기쁜 마음으로 웃고, 예, 예. 그리고 여러분 또 다른 지역에 가서 또 새로운 이민 가서 새로운 교회를 정하더라도 꼭 그 목사님이 선우권 목사만큼 웃기냐 그걸 꼭 기준으로 두시기 바랍니다. 예. 왜냐하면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아주 하나님 앞에 즐겁게 예배 드리는 건데 말이에요. 우리 너무 좀 무서운 것 같아. 예. 그래서 감사하게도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 무서운 게 좀 가려지니까 좀 낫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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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이 유대인들이 예배 드리는 거 보면 막 웃으면서 즐겁게. 근데 왜 뭐가 그렇게 우, 웃기면서 뭐가 즐거운가 생각해 보면요. 야, 우리가 이 초막절이라고 하는 이, 이 계기를 통해서 교회를 완성시키고, 교회 초막절이 내 자신이요, 초막이 내 자신이요, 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나라 가기 전까지 우리가 몇 년을 더 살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내 자신을 신부로서 다 이렇게 하나님이 너는 뭘 갖다가 지어라 이렇게 완벽하게 우리가 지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인 교회를 주셨습니다.
우리들에게 교회를 주셨잖아요. 이 교회가 얼마나 귀하고 성스럽고 아름다운 곳입니까? 우리가 이 교회를 완성해 가는 거거든요. 교회를. 그 교회를 완성해 가는 자들에게, 그들의 자손들에게 이상의 직장이나 이상의 물, 이상의 물질의 축복도 주고 건강의 축복도 주는 거거든요. 교회를 완성시키지 못하고 교회를 허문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건강을 주실 이유 없고 돈을 주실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교회를 완성시키는 일에 있어서 초막절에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워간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감사합니까? 네. 그래서 여덟째 날에도 그 초막에서 성회로 모이라, 그런, 그렇게 말하는 거죠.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삼 장에 보면요, 삼십칠 절에도 보면 성회를 열고 화제를 드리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삼십팔 절에는 안식일 지키지만 안식일 외에도 모든 서원제물 외에 너희의 자원제물을 너희에게 일주일 동안 드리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삼십구 절에 내려가 볼게요. 삼십구 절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같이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여섯째 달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여기 보면은요, 모든 소산을 거두기를 마치면 일주일, 일주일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는 날부터 기준으로 일주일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라 그러냐면, 어, 유월절하고 맥추절은 그런 얘기가 없는데, 이 세 번째 절기인 이 초막절에는 여호와의 절기다. 그래서 여호와의 절기. 그러니까 얼마나 초막절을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이 절기는 여호와의 절기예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절기예요. 그러니까 많은 절기 중에 이제 말하자면 마지막 절기를 보내면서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생각해 봐라. 너의 인생은 모든 거 다 버리고 초막 같은 모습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다. 이건 여호와의 절기다. 그러니까 너가 이 절기를 안 지키면 구원 못 받아, 그런 말은 아니지만은 구원 받은 사람은, 천국에 갈 사람은 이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우리 주일학교 우리 교육자들이 여기 있습니다만 내년도에는 실제적으로 저 옥상에다가 초막을 애들하고 한번 져보는 그런 걸 한번 가져보세요. 아니 이, 이, 그, 이 주의, 주이시들 중에서 이 메시아를 믿는 기독교인 주이시들이 하는 걸 이렇게 보면요, 아, 정말 철저합니다. 이 성경 구약도 그대로 하면서 또 신약도 그대로 하니까 구약도 외우고 신약도 외우고. 어? 그런데 그들이 신앙생활 하는 거 보면 이제 바울이나 베드로처럼 신앙생활 한 거죠. 그리고 철저하게 순교자 정신으로 선교하다가 하나님 나라에 갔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나라 이 시대에 예, 그 서양식의 기독교를 믿는 우리나라는 조금 좀 바꿔야 돼요. 너무 편하게 예수를 믿고 일주일에 한 번 교회 나오면 내가 예수 믿고 이제, 이제 천국 가는 거로 많이 착각하고 사는데 그러면 안 되고 정말 이 성경대로 한번 돌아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초막 같은 인생을 너희 그러면서 이제 초막을 짓고 뭐냐면 에, 광야에서 그, 그 해와 비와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초막을 주시는 사십 년 동안 느꼈던 하나님의 사랑을 이 초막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거야. 아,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셨구나. 그 초막을 지면서 너무 눈물나게 감사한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러니까 초막을 딱 짓고 나선 또다시 하나님의 사랑이 생각이 나는 거야. 또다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지내면서 짐승에게 우리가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적군들에게 어려움 당하게 하지 않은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들이 초막은 짓지 않더라도 이 감사절 끝나고 초막절 주간은 그걸 좀 생각을 해야죠. 오늘은 그 초막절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아 그래, 초막은 바로 이런 날이구나. 응? 하나님 이렇게 보시고 그래 너는 구원받고 천국 갈 백성이니까 이것을 철저하게 지켜주는구나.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 열다섯 날 이레 동안 여호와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하라. 그 다음에 사십 절 보세요. 사십 절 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다. 사십일 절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그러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그러니까 너희 대대, 여러분 이거 여기 부모된 자들은요 대대 이걸 가르쳐 주셔야 돼요. 대대. 이 초막절 설교를 아이들에게 듣게 해가지고 너희가 대대 이것을 지켜. 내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초막을 집 옥상에다 짓지 못했지만 너희는 꼭 초막을 지어. 그리고 일주일 동안 집에서 자지 말고 거기에서 자. 근데 이게 초막절이 아니고 유대인들은요, 야 초막절 기간이다 그러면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없. 애들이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야. 야 바깥에다 우리 집이 얘네는 소꿉장난하듯이 막 짓는 거잖아. 예. 예, 여러분들 얼굴 표정 보니까 하나도 즐겁지 않은 표정이지만 <laughs> 근데 걔네들은 막 야 초막을 짓는다 해가지고 막 즐거워 막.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초막을 지면 자기네 초막만 짓는 것이 아니라 남의 옆집도 좀 도와주고 그다음에 꼭 옆집을 놀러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애들은 신났죠. 야, 나 오늘 친구 집에 놀러 가, 나 오늘 친구 집에 놀러 가 잘래 막 그러면서 이제 초막을 지니까 신나게 하나님이 신나게 만든 거죠. 예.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무조건 사십 절 끝부분에 보세요. 여호와 앞에서 사십 절 끝, 끝부분에 보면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찡그린 모습으로 초막절을 되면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모습. 그럼 오늘은 여러분 어떤 모습이에요? 오늘은 막 즐거워해야 되는 날이야. 예. 그리고 감사절날 첫날하고 오늘 일곱째 날 지나가는 오늘은요, 목사님이 무조건 농담을 많이 해줘서 자꾸 웃겨야 돼.
나도 근데 습관이 안 됩니다. 난 그저 여러분 웃겨드려야 되는데 습관에 다, 나도 자꾸 하나님 앞에 좀 거룩해지려고 하고 경건해지려고 하고 내가 혹시 안 그러면 하나님이 날 저주하실까. 그리고 뭐 하나님이 무섭고 그래서 내가 사실 저도 너무 그 경건한 집안에서 자라고 경건한 교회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되지만, 그렇지만 하여튼 예, 오늘은 안 된다 할지라도 내년부터 그렇게 합시다. 예? 내년부터 막, 막 즐거워하고 막 여기 다 나와가지고 막 빙 둘러가지고 춤을 추면서 막 춤을 추면서, 예, 그럼 나를 미쳤다 그러겠지? 예, 예, 예. 막 그러, 뭐 그러면서 정말, 예, 하나님이 왜 이렇게 즐거워? 아니 구원을 즐거워해야 될 거 아닙니까? 구원이 안 즐거우세요? 하나님 무서워요? 하나님 싫어요? 예. 이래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예, 그리고 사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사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해야 돼. 일주일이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네요. 일주일 한 번만 나와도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막 여러 번 계속 일주일 동안이야 초막에 거주해야 돼. 집에서 자면 안 돼. 초막에 거주해야 돼. 사십이 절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어? 다 초막에 거주해. 그러니까 구원받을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하는. 사십삼 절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자손들이 대대로, 어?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 대대로 알게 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수확물을 저장했습니다. 열매와 그 과실 열매와 그리고, 어, 농작물을 재배했습니다. 저장했습니다. 수장절, 수장하라. 이제 다 수장했어? 그러면 이거 누가 줬어? 하나님 줬지. 그리고 다음에 비를 누가 오게 할 거야? 하나님이 오게 해야만 복받지. 은혜로 주신 것들을 기억해. 그리고 구원을 감사하는 자들은 초막절을 지켜. 그렇게 된 거죠. 그리고 그것은 영원한 규례로 지켜. 너희는 믿음 생활 잘하니까 그러는데 너희 자손들은 믿음 생활 못하는데 못 지키면 어떻게 해? 그러면 끊쳐지잖아. 그러니까 온전히 지켜야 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죠. 예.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이 초막에 거주한 줄을 너희 후손들도 알아야 된다. 은혜로 주신 구원의 복, 구원을 받은 자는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 신명기 팔 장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신명기 팔 장 칠 절에 가서 보니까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예, 팔 장 칠 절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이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는데, 예, 그런데 십이 절 한번 내려가 볼게요. 십이 절. 십이 절에 내려가가지고 신명기 팔 장 십이 절에 내려가가지고 시작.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그때 어떻게 됩니까? 십사 절에 아, 그, 그렇게 될 때에 뭐냐면 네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우리들 가난할 때는 여호와를 기억해요. 그런데 나중에 잘 살게 되고 은금이 풍부하게 되면 다 잊어버려. 내가 그 고난이 있을 때, 아픔이 있을 때 하나님 내가 열심히 하나님 믿겠습니다 라고 약속했던 것들이 어느 순간에 다 잊어버려져. 그래서 너희는 과거를 기억하는 자가 되라. 우리의 과거를 기억해 봤을 때 우리가 가장 어렵고 힘들고 하나님 우리를 낮추셨던 그때 우리가 뭘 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겠습니다. 서원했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하게 기도했잖아요. 그때 그 기도, 그때 서원 기도를 너 지금 유지하고 있니? 이게 초막절이라 이거예요. 예? 예. 그 가난한 초막을 다시 지면서 너 옛날에 학고방에 살던 거 기억 안 나? 너희 집 가난했잖아. 어? 너희, 너희 집에 무슨 화장실이 있었어. 어? 집에서 나와가지고 추운 겨울에 한참 걸어가야 화장실이 있었던데 살았잖아. 어? 기억 안 나십니까? 난 사는 집안에 화장실이 들어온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 시대. 제가 어렸을 때 어느 집을 지어서 이사를 갔는데 집안에 변소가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집안에 변소 있을 때 다 태어나신 분들이니까 모르시죠? 예? 예. 너희가 옛날에 가난하게 살던 어? 화장실이 저 바깥에 있던 어? 그런 때 생각해. 그게 초막이야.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때 피 흘리시고 고난받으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돼. 예수님의 고난이 초막이야. 그, 그 고난 들어와야 돼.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왜 초막절을 이렇게 기억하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일 절 읽어봐요. 다 같이 시작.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왜 초막을 짓게 했나? 너희를 이 땅에 사는 동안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장례를 하면은 제가 장례를 늘 집례해야 되니까 저는 죽음하고 늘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지지난주에 이도엽, 같이 예배드리던 이도엽 선교사님 천국 가시고, 지난주에는 같이 예배드리던 권영호 집사님 천국 가시고, 권영호 집사님 제가 마지막으로 심방 갔을 때 그렇게 갑자기 가실 줄 몰랐거든요. 아직 젊으시기 때문에 예, 빨리 뇌 수술한 거 회복되시면 빨리 교회에 나와서 같이 신앙생활 하자고. 그런데 갑자기 뭐 탁하고 쓰러지더니 고관절 다치시더니 갔다 그러니까 어, 저도 참 내 인생이 어떻게, 예, 그래서 내가, 하, 내가 더 열심히 운동하고 오래 살아야지. 그래서 뭐 이것까지는 제가 얘기는 안 하겠지만 어저께 내, 어저께 내 꼴을 놓고 왔습니다. 예, 여러분 보고해 드립니다. 예. 근데 하, 정말 더 열심히 운동하고 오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예, 젊은 사람이 탁 쓰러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장례를, 예, 뭐 우리 교회 장례가 참 많아요. 근데 장례를 집례할 때마다 하나님 다음 순서는 저입니까? 저를 부르시겁니까? 저를 늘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래서 사실 그분들 헤어짐이 눈물 나서 눈물 나기도 하지, 울기도 하지만은 내 자신을 생각하면 하나님 내가 뭘 이제 했다고 하나님 천국에 갈 준비를 했겠습니까? 생각하니까 너무 내 자신이 부족해. 예. 근데 나를 통해서 초막을 지어주시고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들의 목표는 우리 교회를 아름다운 교회, 온전한 교회로 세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 교회를 온전한 교회, 우리들의 목표는 하나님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고 초막을 짓고, 그 교회입니다. 초막을 지으라. 그 뭐냐? 너의 교회를 지으라. 아름다운 교회를 짓고 천국 가겠습니다. 하나님 내년도에는 캄보디아의 아름다운 교회를 짓겠습니다. 또 내 인생에 기여가 된다면 또 다른 교회를 몇 년 후에 또 짓겠습니다. 그리고 초막을 짓겠습니다. 영광스러운 교회, 흠이나 티나 주름 잡은 것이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내가 교회 충성봉사하고 우리 교회를 영광스러운 교회로 내가 세우겠습니다.